오늘 전할 말씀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입니다. 어느 기독교 행사에서 사회자가 방청객에게 물었습니다. 왜 예수님 믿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방청객이 내 삶은 그분께서 주신 삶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왜 예수님을 믿냐고 어, 질문했는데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게 무엇인지, 그 본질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은혜를 주셔서 내가 믿을 수 있게 되었다라고 답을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데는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바울은 편지를 쓰면서 자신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바울이 말한 바가 무엇입니까? 바울은 자신을 소개할 때 다른 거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제일 먼저 앞에 갖다 놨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앞에 놨다는 것. 내가 여기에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다 라고 다른 사람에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무슨 일을 했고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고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있다고 소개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다른 사람한테 소개를 해 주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교회가, 교회가 세워지는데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이 구원자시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전도 여행을 하면서 다른 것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걸 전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그걸 전하자 그 복음 앞에 성령이 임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왔습니다. 전도하면서 돈을 뿌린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에게 기분을 맞춰주면서 말로 설득한 것도 아니고 다른 것도 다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자 사람들이 돌아왔던 거죠.
이 당시의 교회는 그 복음 하나로 세워졌기 때문에 수많은 시련과 힘든 고난을 다 돌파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무슨 뜻이냐? 사람의 힘으로 세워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의 능력으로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교회에서 가장 필요한 게 바로 이 복음입니다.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가 복음이 필요하다니 이상한 말이 되죠. 그러나 엄연한 현실입니다. 한국의 수많은 교회들이 이 복음을 제쳐놓고 다른 곳으로 교회를 세우려고 그토록 애를 썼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이나 어떤 교육이나 어떤 행사나 편의시설, 또한 사람들 간에 소통하는 커뮤니티, 이런 것으로 교회의 능력을 세워가려고 애를 썼습니다. 이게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렇게 세워지지 않죠. 사람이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단순간, 단기간에 사람이 많아지는 게 능력이 아닙니다. 능력은 사람이 변해야지 그게 능력입니다. 사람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주님께서 주신 복음이야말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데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을 들어야지 사람이 변합니다. 또한 교회가 가장 강력하게 세워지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이 있어야지 교회가 단단하게 뭉쳐지는 겁니다. 사람들은 다른 것 들으러 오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해 들으러 오는 겁니다. 이 영혼의 갈급함과 아픔 때문에 예수님 아니면 누구도 위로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복음을 잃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복음이 교회의 능력입니다. 로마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도 그러했습니다. 로마 교회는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보통 서신서를 보면 다른 서신서들은 교회, 사도 바울이 그 교회를 세워놓고 그 교회를 떠나서 다른 데 전도하다가 그 교회의 문제점을 듣고 아, 이 교회의 문제점이 고쳐지면 좋겠다라 생각을 해서 편지를 쓰는데 반해 로마서는 그곳에 가기도 전에 편지를 썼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그곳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의 전도 사역에 있어서. 그래서 자기가 이때까지 사역해온 모든 것을 종합해서 집대성해서 마지막 유언장같이 썼습니다. 난 저기가 마지막이다. 저기가. 그래서 여기에 복음에 대하여서 가장 심도 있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있는 로마 교회가 왜 이 복음이 필요했냐 하면, 복음은 믿지 않는 사람에게나 믿는 사람에게나 똑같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예수님 믿고 끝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믿고 나니 전쟁이 일어납니다. 문제가 되지 않던 것이 문제가 되고 내 마음에 계속 걸리게 됩니다. 끊임없이 세상의 유혹에 시달립니다. 돈이 없을 때는 세상이 돈을 갖다 주면서 너는 이게 필요한 거야, 복음이 필요한 게 아니고 너는 돈이 필요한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사람에게 상처받았을 때 낙심하게 만듭니다. 너가, 너가 교회 나가서 교회 사람한테 상처를 받았잖아, 그러니까 교회 다니지 마. 이런 식으로 세상은 무조건 교회를 못 다니게 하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끊임없이 열심을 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만 아니면 돼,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다 줄 테니까 예수님만 아니면 돼 라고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전쟁을 벌입니다. 거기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게 뭔가 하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예수님이 구원자다. 어떤 분들은 이 예수님이 구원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식으로 오해를 하시는가 하면, 예수님 믿고 나중에 죽어서 천국 가는 게 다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예수님이 구원해 주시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에 대한 구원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 지금부터. 아브라함의 예를 들면 아브라함은 우상의 도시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한테. 근데 만약에 천국에 가는 것이 끝이라면 하나님께서 거기서 아브라함을 죽여서 그냥 천국 데려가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가족을 그곳에서 불러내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가족들뿐만 아니고 그의 후손들, 나중에 이삭, 그 다음에 야곱, 야곱의 후손들까지 끝까지 책임지셨습니다. 바로 이게 구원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의 가족들도 붙드시고 우리가 평생 살아갈 동안에 우리는 주님을 안, 잠깐 동안 잊을지 몰라도 주님 우리는 끝까지 붙잡고 구원해 주시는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뭔가 하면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있다는 겁니다. 죄를 생산해내는 공장. 하나님을 끊임없이 대적하려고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려고 하고 도망치려고 하는, 우리 안에서 계속 죄가 일어납니다. 죄가.
바울은 이 로마서에서 자기를 소개할 때 그랬죠. 오라 곤고한 사람이요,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이 사망의 몸. 하나님께 은혜 받을수록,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수록 보이는 게 바로 내 안에 있는 죄입니다. 죄. 그래서 살면서 끊임없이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게 뭔가 하면, 아, 예수님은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없는 분이시구나. 우리는 예수님 없으면 죽는구나 라는 걸 끊임없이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듣죠. 일상생활에서 그 말씀으로 인해서 내가 폭로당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을 이렇게 안 듣는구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이래도 나를 구원해 주시는가? 도대체 뭐가 이뻐서 구원해 주시는가? 아주 궁금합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너무나 연약한데 예수님이 끊임없이 찾아오시잖아요. 너 이러면 안 돼. 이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 속에서 뭐가 일어납니까? 하나님 말씀에 대한 생각이 일어납니다. 그건 내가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께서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그게 주님이 우리를 붙잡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증거. 내가 너 책임지겠다. 내가 책임지겠다. 다른 악인들, 그러니까 예수님과 상관없으신 분들은 아예 생각도 나지 않습니다. 죄를 짓는 것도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휩쓸려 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부르심 받은 사람은 다르죠. 말씀이 가로막습니다. 말씀이. 그게 은혜 받은 사람의 증거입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여진 이 말씀은 내 삶을 움직여, 움직여 나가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끊임없이 내 속에 있는 죄를 보게 됩니다. 죄는 처음부터 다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질수록, 하나님께 은혜 받을수록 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윗조차 그랬죠. 다윗이 죄를 짓고 있을 때 자기가 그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여도 죄 짓는지 몰랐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서 당신이 그 사람이요 라고 하자 그제야 자기가 죄 짓는 줄 알고 꼬꾸라져서 회개기도 드리지 않습니까? 우리도 끊임없이 그 나단 선지자가 찾아왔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잘못하고 있어. 다시, 다시 돌아와. 나한테 돌아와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믿은 사람도 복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한테 예수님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때문에 바울은 로마 교회에 이 로마서를 써서 교회를 견고하게, 더 견고하게 하기를 원했습니다. 견고해진 교회는 무엇을 할까요? 바로 선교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선교에 열심을 내는 것은 정말 기쁜 일입니다. 복음으로 충만해진 교회는 선교의 열정을 불태웁니다. 바울이 원했던 게 그것이었습니다. 로마 교회가 복음으로 견고해져서 그 로마 교회를 바탕으로 스페인에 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을 다해서 로마 교회에 편지를 썼습니다. 복음은, 복음을 받은 사람은 성령 충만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을 복음을 전합니다. 또 주께서 주신 은혜에 대한 반응이 일어납니다. 바울은 다른 사도들과 부르시는 을 받을 때 다른 사도들과 좀 달랐습니다. 다른 사도들은 예수님과 이렇게 같이 가다가 부르심을 받았는데 바울은 완전히 반대편에 서서 돌을 던지는 사람이었어요. 돌을 던지는 사람. 그런 상태에서 부르심을 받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다른 사도들보다 그 은혜의 사무침이 더했습니다. 내가 복음 전하는 일은 내가 뛰어나서도 아니고 아, 주님께서 나를, 원수된 나를 불러주신 은혜가 더 깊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 복음을 전하는 일을 자랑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가 주님께 빚을 졌다고, 끊임없이 빚을 졌다고, 빚쟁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다녔습니다. 자랑하지 않고. 그래서 바울은 편지를 쓸 때 다른 편지 다 똑같은데 제일 일 장에 뭘 넣는가 하면 반드시 은혜와 평강을 반드시 넣었습니다. 은혜와 평강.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바로 그 교회에 평강이 임하는 거죠. 또 그 복음을 전해받는 그 교회는 또 성령이 임하시기 때문에 그 성령님께서 뭘 해야 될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가르쳐 줍니다. 우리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성도는 복음을 듣고 이제 예수님을 믿고 변화받게 되었을 때 성령님을 오셔서 가장 먼저 알게 되는 게 뭔가 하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여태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게 됩니다. 그게 은혜죠. 그게 은혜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릅니다. 바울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기가 하는 일이 옳은 줄 알았고 자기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아니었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었습니다. 성령 받고 비로소 자신의 모습을 알게 되자 이제 돌이킬 수, 돌이켜 돌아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받고 반드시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합니다. 이 안에 죄가 가득 차서 하나님을 여태 대적하고 살았고 지금도 하나님 말 안 듣는구나, 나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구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구나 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그런 사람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예수님하고 떨어지면 나는 죽는다입니다. 왜냐하면 끊임없이 죄를 지으니까. 예수님이 곁에 안 계시면 나는 안 된다라는 게 끊임없이 고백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를 소개할 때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종이라고 얘기했어요. 종. 종은 자유함이 없습니다. 종은 주인에게 속박당해 있죠. 바울은 단순히 그 자신을 종이라고 부른 이유는 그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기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종이라고 불렀습니다. 한용운 시인의 복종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잠깐 읽어드리면, 남들은 자유를 사랑한다 하지만 나는 복음을, 복종을 좋아해요. 자유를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당신에게는 복종만 하고 싶어요. 복종하고 싶은데 복종하는 것은 아름다운 자유보다 달콤합니다. 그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이 시의 요지는 사랑하는 이에게 복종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종이라는 건 내가 뭘 되게 좋아하고 열심을 내고 했을 때 종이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돈을 버는 게 너무 좋은 사람은 돈의 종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열심을 내고 복종하는 것은 그 하나님에 대한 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죠. 바울은 그래서 자기를 예수님의 종이라고 이야기했던 겁니다. 원수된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불러주셨구나. 그리고 사도로 삼으셨고 주의 거룩한 복음 전하는 일에 불러주셨구나라고 감사하고 기뻐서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라고 얘기했던 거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마음이 썩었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열심을 내서 행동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속에 있는 마음은 우리가 어찌할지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이 썩은 마음에는 썩은 게 계속 나옵니다. 그 썩은 마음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뭔가 하면 모든 일의 중심은 나다. 모든 일의 목표는 나다. 나를 위해서 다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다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썩었기 때문에 그런 게 나온 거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가 새 사람을 입습니다. 그 새 사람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 흘러나오는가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나옵니다. 이건 우리가 낼 수 없는 마음입니다. 우리의 능력 밖의 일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만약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값없이 주신 겁니다. 다른 사람은 가질 수 없는 정말 귀하고 거룩한 보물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증거입니다. 가장 큰 이유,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거. 제가 저기 예전에 전도사 때 저기 상주에서 면접을 보는데 나이 지긋한 목사님이 다섯 분 앉아가지고 왜 목사가 되려고 하는가 이렇게 물었을 때 저는 뭐 이렇게 뭐 제자 교육을 하고 누가 말씀을 주고 뭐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고 이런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언짢은 표정으로 나는 그런 말씀이 듣고 싶지 않았네 이러면서 나는 예수님 사랑한다는 말을 듣고 싶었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거기에 앉아 계신 분들은 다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앉아 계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오랜 세월 동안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 교회 목회를 하시고 거기에 그렇게 앉아 계셨던 거죠. 지금도 저 그 말씀이 기억나는 것은 모든 일의 중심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다 라는 겁니다. 바울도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종이라고 자신을 소개했던 거죠. 저는 예배 시간에 저기 예배 시간이 되면 예전에 예수님 믿기 전에 이십 대 때 찬양만 끝나면 저기 구석에 가서 고개 푹 숙이고 목사님 말씀을 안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목사님 말씀 언제 끝나나. 가장 은혜로웠던 데는 목사님이 말씀, 설교 말씀을 가장 짧게 했을 때가 가장 은혜로웠습니다. 빨리 집에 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을 때는 가장 앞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예배에 참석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듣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가장 가장 진하게 강력하게 찾아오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보고 싶어가지고, 주님이 보고 싶어가지고 그 예배 시간에 맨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들었던 겁니다. 만약에 예배 시간에 딴짓하지 않는 법이 있다면 그 법은 더 이상 저한테 법이 아니었습니다. 법을 지키고 말게 아니고 맨 앞에 앉아가지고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으니까 그 법은 저한테 더 이상 법이 아니었습니다. 이게 구원받은 사람들의 복입니다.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은 뭐든지 다 율법이 되고 법이 되는데 반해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법이 아니라 같이 흘러가는 시냇물처럼, 시내, 그 시편 일 편에 있죠. 시냇가, 그 시냇물처럼 됩니다. 나도 그와 같이 흘러가고 또 나는 나무니까 거기에 발을 담그고 있는 거예요. 같이 가는 거예요. 법이. 법이 더 이상 저한테 법이 아닙니다. 이게 주님이 주신 구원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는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바울이 다메섹에서 말을 타고 갔잖아요. 말을 타고 가다가 주님이 붙드셨습니다. 그렇게 말에서 떨어져 가지고 누구십니까? 물으니까 예수님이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하면서 붙드셨습니다. 바울이 말을 타고 가는 길은 자신이 원했고 목표했던 인생의 길이었습니다. 근데 주님이 중간에 딱 개입하셔가지고 바울의 인생을 비틀었죠. 그 바울을 붙잡은 겁니다. 딴 데 가지 마라. 딱 붙잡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바울이 꼬꾸라져서 다시 주님께 돌아와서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게 됐고 복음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붙잡으신 게 구원입니다. 여러분을 붙잡으신 주님의 손도 바울을 붙잡았던 손과 같습니다. 지금 우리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우리 안에 많은 죄가 있고 우리 삶에 힘듦 있고 괴로움이 있습니다. 거기서 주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하면 우리 안에 있는 죄를 꺼내다가 자신에게로 가져가십니다. 끊임없이 삶에서 너의 고통 내가 가져가게, 네 죄 내가 가져갈게.
우리가 회개할 때마다 주님께서 붙잡아서 다시 바울을 끌었던 것처럼 우리를 끌고 가서 자기의 품으로 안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 성도의 삶입니다. 우리 능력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주님이 붙잡아서 끌고 가서 안고 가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가 심판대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보시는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무슨 일을 했고, 우리의 업적이 뭐고, 우리의 신분이 뭐고, 그게 아닙니다. 바로 붙잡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것만 보십니다. 아, 너 예수님 붙잡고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왔구나. 심판받지 않는 겁니다. 그 우리를 보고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시는 겁니다. 우리 전혀 의롭지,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전혀 의로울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의롭다고 하시는 겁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도 자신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 붙잡힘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들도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 받은 자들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 너희들도 다 예수님한테 붙들린 사람들이다. 그렇게 소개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 붙들린 인생. 당신 누구냐고 물었을 때 저는 예수님께 붙들린 사람입니다 라고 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나타내기 위해 앞으로 살아갈 겁니다 라고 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인생의 목적과 이유가 분명한 사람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 세상에 잘 없습니다. 근데 더 복받은 사람이 있는데 뭔가 하면 인생의 목적과 이유를 예수님께 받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 진짜 복받은 사람입니다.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죠. 바울이 그 받은 복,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